아, 제가 개인적으로 군대에서 혹시라도 이제 제가 일 년 반 동안 그 자리 비웠다 보니까 좀 걱정을 했습니다. 우리 형들이 또 제가 갔다 오는 동안 주름이 한두 개씩 늘어나 있으면 어떡하나. 그랬지만 어, 너무 관리를 잘해서 어, 너무 더 지금은 오히려 더 그, 그때보다 더 예뻐진 것 같아서
최근에 기술을 좀 맛봤죠?
그렇죠. 네. 어, 형의 기술이 굉장히
불과
무슨 소리예요?
좋아졌어요.
불과 이 주 전에 저희가 급하게 다급하게
저 잠, 그, 형호야 마이크 좀 꺼주세요. 예, 예.
네.
아 그래서 아 굳이 미리 준비할 필요가 없구나를 느꼈어요. 그냥 이 주 뭐 한 달 전이면 충분하다.
아, 네네네네.
예.
네.
제가 괜한 말을 꺼낸 것 같습니다.
<laughs>
네, 어, 좋은 뜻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멋지고 노래뿐만 아니라 멋지고 예쁜 모습 보여드리기 위한 노력의 하나인 거잖아요.
네.
맞습니다.
아, 어떤 기술인지 말씀 안 드렸어요, 제가.
그렇죠, 그렇죠. 아, 카메라 필터가 굉장히
그렇죠, 그렇죠,
근데
좋아졌다고.
그렇죠.
저희가 그 기술도 약간 파동을 이용한 기술이잖아요.
그렇죠.
<laughs> The Wave.
어, 연구하셨네.
The Wave. 우리가 공연이 The Wave잖아.
어, 맞아요. 어, 여기에서 제가 커트
고주파를 이용한.
자, 아야, 오케이, 오케이.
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맞습니다.
그만, 그만.
어.